선생님, 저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어요.
예.
예.
아니, 저기 옛날에 한번 왔었는데 그 작년에
기억하시겠어요?
그때 좀 나한테 <laughs> 무당집 가면 뭐 어쩐다고 그냥 응?
아,
그래갖고 응.
너무 정확하게 기억하셔가지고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.
아니 그때 왜냐면 나한테 별로 그런 <laughs> 양반들이 없는데 그때 왜 저기 애 고3이라 그 입시 때문에 나한테 왔는데 내가 입시가 문제가 아니고 이거 큰일 났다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시어머니 죽고 얼마 안 돼갖고 왔잖아.
예.
아니 근데 왜 뭔 일이 있어? 아 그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좀 안 좋아 애가?
안 좋은 정도가 아니에요, 선생님.
아니 어떤 일이 있었는데 세상에.
선생님, 제가 잘못해서 제가 자식을 선생님 말을 이렇게 안 듣고 제가 자식을 이렇게 앞세워가 버렸습니다, 선생님.
아휴. 아니 그때 그 수만 넘기면 되게 안 좋은 수만 넘기면 애가 대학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안 좋은 수만 넘기고 그 저승사자가 진을 친 거 그 시어머니가 집에서 걔 금지옥엽으로 키우다가 집에서 갔는데 그 앞에 저승사자만 조금 없애자고 내가 근데 너무 그냥 말을 그렇게 하길래 그럼 알았어 하고 내가 보낸 건데 그때 굉장히 안 좋다고 내가 아
제가 죄인이라 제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, 지금.
아니, 암만 인명이 제천이지만, 아유, 진짜 이거 찍기 싫다. 아니, 나 생전 이런 거 안 찍는데, 나 이거 왜 기억하냐면, 엄마를 그때 나한테 무당집 가면 뭐 자꾸만 시킨다고, 그래서 점을 안 본다면서, 그래서 내가, 아유, 그런 소리 저런 소리 듣기 싫다고, 아유, 나도 이거 진짜 그때 무슨 수를 써도 좀 그 죽을 고비만 넘기게 엄마를 내가 얘기를 해서 마무리를 졌어야 되는데, 아니, 괜히 내가 이거 죄책감 느낀다. 아유.
아니, 제 잘못이죠. 제가 말을 안 들어서.
아니, 그때 내가 악질을 부려서라도 시켰으면, 근데 인명은 제천이래지만 너무 아깝다 이거. 부모는 죽어서 선산에 묻는다지만 자식은 죽어 가슴에 묻는다는데 어떻게 살아 요즘에.
진짜 사는 게, 선생님 사는 게 아니에요, 지금.
아유. 아니 그때 뭐 장사도 시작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랬잖아.
제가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자식 새끼 그렇게 앞세우고 돌보지도 않고 말도 안 듣고 제가 죄인이죠.
아유.
제가 죽어야 되는데
아니, 나도 지금 얘기 들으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. 아, 그때 내가 그냥 억지로라도 시켰으면 어떻게 고비가 넘겼을 텐데.
제가 죽었어야지 제가.
아니, 근데 내가 보니까 자꾸만 이거 되게 안 좋게 간 걸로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게.
맞아요. 안 좋게 갔어요, 선생님.
아니, 그러니까 이거 피가 자꾸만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야?
진짜 높은 데서 떨어져서 뼈 다 으스러지고 다 깨지고 정말 잡을 수도 없을 만큼 다 으스러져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아휴, 아휴, 세상에 이거야말로 죽은 자식 거시기 만지기다 진짜. 아니, 너무 가슴이 지금 미어지는 게, 우리가 점 한번 본 거지만 그래도 인연이 있어서 나한테 왔을 텐데 내가 왜 그때 좀 밀어붙이지 못하고 그냥 아예 그냥 듣기 싫은 소리 안 듣고 살려고, 결과는 이렇게 됐는데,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그 할머니가 얘를 금지옥에 키웠어. 근데 그 할머니가 얘를 잡아간 게 아니야. 저승사자가 진을 치었을 때는 이 중복이라는 게 있어. 그거를 조금 내가 풀려고 그때 얘기를 드린 건데, 아휴, 나 지금 점도 보기 싫다 진짜. 하나도 진짜 없는 것 같아. 어떻게 이렇게 생때 같은 애를. 아니, 그때도 내가 그랬잖아. 애가 너무 우울증이 심하다. 대학이 문제가 아니다. 이 병부터 고치자. 아, 다 엄마처럼 강한 사람은 아니야, 세상 사람들이. 그래도 어떻게 산 사람 살아야 되잖아. 엄마, 이거 나랑 의논해서 애는 내가 다 저기 할 텐데, 앞으로 내가 보기에 지금 엄마가 문제야. 중심 가져야 돼. 지금 쓰러지게 생겼어.
자식 앞세웠는데 제가 무슨 희망을 가지고 살겠어요.
아유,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.
제가 이제까지 헛살았어요, 선생님.
아유, 누구나 지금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거는 너무 공감하지만, 어? 그러니까 그 고비만 넘기면 생때 같은 애가 괜찮았는데, 나도 그때 보내면서도 우리가 점을 보고 보내면서도 수많은 사람이 오지. 그 중에서도 보내면서도 가슴에 남는 사람이 있다고. 그래서 내가 세상에 이거는 가슴이 미어져서 점을 못 보겠다 진짜. 애 그때 사진 보여줬잖아. 얼마나 애가 멀쩡하고 잘생겼어. 아유.
그런 자식을 앞세웠으니 제가 죄인이죠. 제가 살아갈 정말 살 이유가 없어요.
먹고 사는 게 그때는 그 새로 차려갖고, 어? 눈꽃 줄 새 없다고, 어? 그리고 그냥 거기 돈 많이 들어가서 돈도 없다고 그래서 내가 그러면 비방이라도 해서 어떻게 뭐 상문이라도 좀 풀자 그랬던 건지. 아유, 그러면 어? 어떡하니, 너래도 살아야지. 근데 내가 지금 걱정되는 게 있어. 남편은 어때 지금?
지금 남편이랑도 지금 자식 그렇게 보내고 가정도 사실은 지금 유지하기가 힘들어요.
아유, 어떡하니. 아니, 나이 나오려야 뭐 애래도 낳지 그거 하나 있는 거. 아유, 가슴 아파. 아유, 예, 이거 저기 촬영이 뭐고 끄고 내가 다 방법을 가르쳐주고 어떻게든 살게 해줄 테니까 정말. 아유, 감독님 이거 촬영 중단해요. 가슴이 너무 아파 못 찍겠어.
네네, 중단하겠습니다.
예.